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리타는 호구소년. 안녕하세요. 할리타는 안녕하세요. 할리타는 호구소년. 안녕하세요. 할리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리타는 호구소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 물건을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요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바로 안경캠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보면 뭐 장비를 자, 그 작동시키시는 분들이 어, 캠을 들고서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슴에다가 달던가 아니면 모자에다 달던가 아니면 옆에다가 달아서 어, 카메라를 달아서 사용을 하시는데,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안경에 캠이 달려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그 자신의 시선 그대로 바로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장점 때문에 제가 한번 알리에서 사봤는데요. 어, 가격은 아마, 가격은 제가 한 칠십 달러 정도 되니까, 알리에서 칠십 달러 정도니까 한 칠만, 팔만 원 돈? 팔만 원 돈 했던 것 같아요. 어, 지금, 어, 그 뭐지? 메모리 카드를 뺀 상태로 제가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육십오 달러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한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안에 구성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 안경 케이스가 있고요. 안경 케이스 안에 열어보시면 요렇게, 아이쿠, 떨어졌다. 바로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설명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안경이 있습니다. 안경이 있고, 그리고 오티지 케이블, 오티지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안경 스트랩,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렌즈 그 덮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 안에 뭐 제가 그 젠더를 하는 거는 요거는 제, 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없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안경 케이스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해요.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 안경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안경이 어디에 렌즈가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바로 여기에 렌즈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요쪽에 렌즈가 있는 것들도 있는데, 어, 그거는 제가 봤을 때 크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서 조금 약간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아서 가운데 렌즈가 있는 걸로 제가 구, 구매를 한, 아, 구매를 한 거고요. 어, 생긴 거는 그냥 기본 안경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기본 안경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좀 괜찮은가요? 어, 이렇게 안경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누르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 하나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요거를 꾹 누르시면, 아이고, 제가 안 눌러졌네요. 이거를 꾹 누르시면 여기에 파란 불이 들어오면서 바로 찍히게 되는 겁니다. 요게 지금 바로 찍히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중간에 멈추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살짝 꾹 눌러주면은 멈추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하고 싶으시면 누르시면 돼요.
그럼 계속 또 찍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멈추고 싶다 누르시면 되고요. 그럼 멈추는 거고, 여기서 사진으로 남고 싶다, 여기서 그 스냅샷을 찍고 싶다 그러시면은 두 번을 딱 누르시면은 보랏빛 불이 들어오면서 찍히는 겁니다. 이렇게 찍히는 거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 하나로 그냥 쭉 누르시면 이제 꺼지는 거고요. 자, 여기에 지금 모든 렌즈와 연결되어 있는 캠이 여기에 달려 있다고, 여기에 캠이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여기에 그 메모리 카드는 어디에 들어가느냐? 바로 메모리 카드는 여기에 들어갑니다. 요 날개 부분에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십육 기가를 제가 지금 꽂아놨어요. 어, 지금 보니까 삼십이 기가까지, 육십사는 모르겠는데 삼십이 기가까지는 꽂힌다라고 지금 보여 있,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지금 있고, 어, 지금 화질은 어느 정도냐? 지금 이게 천팔십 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지금 풀 에이치디, 지금 풀 에이치디 지금 화질로 지금 찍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보니까 그 풀 에이치디까지는 아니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에이치디와 풀 에이치디 중간 정도는 지금 제가 봤을 땐 찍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봤을 때 크게 무리는 없을 정도의 그러한 화질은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다른, 다른 것들도 이렇게 지금 여러 개를 그 스파이캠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를 찾아봤는데, 어, 이 스파이캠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되게 많은데 다 천팔십 피라고 돼 있는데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십육 대 구 와이드, 와이드로 나오는 천팔십 피입니다. 일구이공 곱하기 천팔십 피예요. 그래서 십육 대 구가 나오는 거고, 다른 것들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사 대 삼 비율입니다. 사 대 삼으로 천팔십 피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어, 중간 옆, 그 중간에 그 보면은 중간 부분이 있고 양쪽 옆이 날아가는 사 대 삼 비율, 옛날 아날로그 티비처럼 화면이 고크 사이즈로 나오는 것들이 예전에 그 예전 그 피씨캠 나오는 것처럼 나오는 그런 것들이 바로 그 그런 식으로 나오게 하는 천팔십 피더라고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걸로 아까 간단간단하게 한번 찍어봤는데, 어, 괜찮, 굉장히 저는 만족도가 좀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흠이 있다라면은 그 한 가지 흠이 손떨방이 안 돼요. 그래서 말 그대로 이게 떨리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시선이 빨리빨리 돌아가게 되면은 화면이 빨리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조금, 어, 이렇게 눈이 좀 어지러울 수는 있을 겁니다. 이렇게 화면을 봤을 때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서 찍는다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이렇게 특장차라든지 아니면은 뭐 차 운전이라든지 아니면은 포크레인 같은 것, 이런 것들을 강습용으로 찍, 찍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거든요. 가슴에 달고 찍으면은 이게 각, 각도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찍는 거나 머리에서 찍는 거나 이런 것들이 각도의 한계가 있는데 내 시선이 어디로 가는지를 빨리빨리 보여줄 수 있어서 그래서 굉장히 저는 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요걸 한번 보시고 어, 나쁘지 않다 생각 드시면, 그러니까 장비를 다루는 그런 강습용으로 하신다라면은 굉장히 괜찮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 혹시라도 이걸 밖에 나가서 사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위험할 수 있어요. 이게 스파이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도촬용으로 생각을 하고 굉장히 오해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 생각하셔가지고 밖에서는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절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알리표 안경캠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다른 물건들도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다라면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한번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